책으로 만나는 가을 개벽문화 오송이입니다. 각 나라와 민족마다 형성된 고유한 문화. 누구나 수긍할 수 있는 것도 있지만 개중엔 여전히 수수께끼로 남아있는 문화도 있는데요. 그 유래와 이유를 알면 더 잘 이해하고 포용할 수 있겠죠. 오늘 이 시간엔 문화의 수수께끼를 통해 인류 문화가 형성된 과정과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책을 소개해 주실 분을 자리에 모셨는데요. 부산 온천도장에서 신앙하고 계신 정의훈 포감님이십니다. 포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그동안 지구촌에서는 다양한 문화가 꽃피었는데요. 개중엔 지금의 시각으로는 이해가 안 되는 것들도 많이 있습니다. 문화의 수수께끼를 통해 그동안의 궁금증을 많이 해소되리라 기대가 되는데요. 어떤 내용을 담고 있나요?
네, 이 책은 저자인 이쪽에 인류학자 마빈 해리스가 나 자기 나름대로 원시 문화부터 현대 문화, 문명까지 인류가 이해하기 힘든 여러 가지 생활 문화 양식의 근거를 과학적이고 객관적이면서 인류학적 상상을 동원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음, 우리가 수긍하기 어려운 여러 나라의 문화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힌두교에서는 그 소를 숭배하기 때문에 소고기를 먹지 않습니다. 반대로 이슬람에서는 돼지를 터부시, 금기시하기 때문에 돼지고기를 먹지 않습니다. 대부분 이런 현상들을 그 지역 사람들의 단순한 도덕적이고 그리고 또 종교적인 이유로만 설명을 하고 이상한 관습이다 하고 끝을 내는데요. 근데 이 책에서는 더 거시적인 관점에서 그 경제적인 상황과 사회적 관계가 서로 연관돼 가지고 그 문화적 형상, 문화적 생활 양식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문화의 발생 원인을 밝히려는 시도가 많이 있었는데요. 어, 기존과 다른 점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네, 기존의 연구들은 대부분의 문화가 그 종교적인 이유나 신화적인 이유로만 설명을 해왔는데요. 근데 그에 반해서 이 책에서는 아주 기이하게 보이는 신앙이나 그리고 관습 같은 것도 다 그 신화적이고 종교적인 이유를 넘어서 가지고 일상적인 이유, 구체적인 그 환경, 그런 보편적인 현상들로, 이유들로 이루어져 있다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에 와서는 이런 구체적인 이유를 알 수 없게 된 것은, 아, 이거는 그냥 신의 뜻이다. 이거는 신만이 그 이유를 알고 있다 하고 그 이유를 그냥 덮어버렸기 때문에 그거를 이유를 구체적인 이유를 모르게 됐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문명 발생의 원인을 신화가 아닌 이성의 눈으로 파악하려는 시도라고 할 수 있겠네요. 어, 그래서인지 저자는 그동안 신비에 쌓여있던 종교 문화를 주로 다루고 있는데요. 어, 힌두교의 암소 숭배 문화도 그 중에 하나죠.
네, 맞습니다. 힌두교에서는 그 소고기를 먹지 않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특히 암소를 신성하게 여기는 것을 넘어가지고 아니 숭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소, 암소고기를 먹는 거는 그냥 뭐 금기시된 행동 정도가 아니라 이 신성 모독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고기를 먹지 않는 것뿐만 아니라 어떻게 하냐면은 길 잃은 암소들을 위해서 요양소를 제공한다든지, 아니면은 암소가 이 다치면은 이 기도를 해준다든지, 그냥 암소를 그냥 한 가족의 일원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암소가 보면은 숫소보다 힘이 좋은 것도 아니고, 그래서 젖을 많이 또 생, 다른 젖소들에 비해서 젖을 생- 많이 생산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이 암소를 이렇게 계속 신성시하고 살려두는 거는 굉장히 비합리적인, 어떻게, 어떻게 보면 비합리적이고 미개하다까지 생각이 든다는 겁니다. 근데 저자는 뭐라고 하냐면은 이거는 굉장히 단편적인 시각으로 그걸 판단을 한다는 겁니다. 인도는 재래식 농업을 하는 국가입니다. 그래서 뭐 트랙터나 뭐 기계 농업이 아니라 그 숫소 가지고 숫소 가지고 농사를 지어야 되는 국가입니다. 그러면 그리고 또 그 이동 수단도 뭐 자동차 같은 게 있는 게 아니라 그 숫소를 간 그 우마라고 하죠. 그거를 통해서 이쪽에 그 이동 수단이 돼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 숫소가 죽거나 다치게 된다. 그러면은 이거 어떻게 하는 겁니다. 그 숫소를 사기 위해서 엄청난 돈을 들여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 숫소를 이쪽 다시 사는 게 아니라 그 재생산할 수 있는 게 뭐냐면은 바로 암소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암소는 그 숫소를 재생산할 수 있는 이 생산 수단인 거예요. 그리고 또한 그 암소의 그 소똥 있잖아요. 그 우리는 지금 뭐 석유, 석탄 잘 돼 있는데 인도는 아직까지 그 소똥을 연료로도 연료로도 굉장히 유용한 연료로 쓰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또한 그 건축을 할 때 인도에서는 그 건축을 할 때 건축 자재로도 그 소똥을 쓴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니까 이게 암소를 이쪽에 숭배하는 게 그냥 신성시하고 신화적인 이유가 아니라는 겁니다. 굉장히 합리적인 생, 생산적이고 합리적인 이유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자는 이거를 뭐라고 평가했냐면은 서구의 프로테스탄트 윤리보다 훨씬 더 경제적이고 합리적인 게 암소 숭배 문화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 힌두교에서 어, 행해지는 암소 숭배가 경제적인 이점 때문에 발생했다는 거네요. 어, 하지만 고대에는 어, 동물이나 식물을 신성시하는 토테미즘이 발달하지 않았나요?
네, 토템의 관점에서도 설명을 했는데요. 토템이란 말의 어원은 북, 북아메리카의 인디언인 오지브와족이 어떤 종류의 동물이나 식물을 신성시해가지고 자신들과 이쪽에 집단의 특성 관계가 있다는 그렇게 믿었다고 합니다. 거기서 이 토템이란, 토템이란 말이 이쪽에 생겼다고, 어원이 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근데 인디언만 있었던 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그 토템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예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단군 신화라고 하죠. 단군 신화에서는 곰과 호랑이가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를 곰의 자손이다 이렇게도 얘기를 하는데요. 근데 그게 그 실제 곰과 호랑이가 아니라는 겁니다. 토템이라는 겁니다. 곰 부족, 호랑이 부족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단군 신화가 아니라 그 허무맹랑한 이야기가 아니라 그 환웅께서 내려오시고 그 곰, 곰 부족과 호랑이 부족이 이렇게 서로 결합하고 헤어지는 과정을 그렇게 그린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단군 신화가 아니라 실제 했던 역사라는 겁니다.
네, 어, 신화는 실제 했던 역사에 근거한다고 하죠.
네.
어, 종교와 신화를 역사적인 관점에서 바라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다음으로 예를 들고 있는 것이 이슬람교의 돼지 혐오에 관한 것인데요. 무슬림들이 돼지를 싫어한다는 것은 널리 알려져 있죠.
네, 그 고대 중동에 태동했던 그 유대교 그리고 기독교, 이슬람교 이런 데서는 돼지 혐오 사상이 공통적으로 그 경전에 다 나와 있습니다. 가, 대표적으로 그 구약의 구약의 그 창세기랑 그리고 레, 레위기라는 장에 보면은 그 야훼 신은 돼지는 불결한 동물이기 때문에 먹거나 손을 대면은 부정을 탄다 이렇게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알라신도 그 이슬람도 이슬람교도한테 뭐라고 하냐면은 그 돼지는 불결하고 부정한 동물이다 이렇게 각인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유대인들이나 무슬림들은 돼지고기를 먹지 않습니다. 어, 제가 경험한 걸로 말씀을 드리면은 제 친구 중에서 요르단에서 온 그 무슬림 친구가 하나 있습니다. 그 친구는 형님, 나는 bad, bad Muslim이에요. 이렇게 하면서 그 절 세 번 하는 것도 잘 안 하고요. 저 모스크도 잘 안 가고 그리고 그 율법, 술도 잘 마시고요. 율법을 안 지키는 친구예요, 잘. 근데 야, 니 부산 왔으면 이 부산국, 부산에 그 돼지국밥 먹어봐야 되는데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그거는 근데 어, 형님 돼지고기는 저는 이쪽에 먹기 싫어요. 이렇게 그 그렇게 이쪽에 반응을 합니다.
음.
그 율법의 나라, 율법의 그 이슬람에서도 그 많은 율법 중에서도 특히 그 돼지고기는 굉장히 터부시하는 거를 제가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이 힌두교도들이 암소를 숭배하는 것과는 달리 이 이슬람교도들이 돼지를 혐오하는 것은 토테미즘으로는 설명하기 힘든 면이 있는데요. 저자는 어떻게 분석했을지 궁금합니다.
네, 이 돼지 혐오에 대해서 기생충 감염이라든지 아 비위생적이다 이렇게 사육 환경적인 미시적인 이유에 대해서 여러 사람들이 설명을 이렇게 한 거에서 반해서 저자는 어떻게 하냐면은 그 중동 지역의 자연 환경과 그리고 또 이 생태를 알아야만 이걸 이해를 할 수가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슬람 문화가 나오는 중동 지역은 그 생태 환경이 어떻냐면은 굉장히 건조한 지역입니다. 그래서 때때로 오아시스나 큰 강 있는 데서는 한정적으로 농업을 할 수가 있고 대부분은 그 소나 양이나 그 염소 같은 그런 반추 동물이라 하죠. 그런 동물들을 유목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동물들은 그 건조한 환경에서 나오는 그 풀들을, 풀들을 먹고 이 소화를 시킬 수 있는 그 적응할 수 있는 동물이 그런 동물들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반면에 이 돼지는 어떻냐면요, 원래 숲이나 강가에 사는 동물입니다. 굉장히 습한 데를 좋아하는 동물입니다. 근데 이런 습한 데를 좋아하는 동물을 그런 건조한 환경에서 기른다는 거는 이것은 굉장히 곤란한 이야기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돼지는 주식이 풀이 아니라 곡식입니다. 이 오아시스나 큰 강에서 한정적으로 농사를 짓는 이 환경에서는 돼지는 가장 큰, 인류의 가장 큰 식량 경쟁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돼지를 기르는 것은 굉장히 비합리적이고 비경제적인 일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자는 이 돼지고기를 먹지 말라는 신의 금지 명령은 완벽한 생태 전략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어, 다음으로 저자는 전쟁의 최초 발생 원인을 다루고 있는데요. 어, 그동안 전쟁의 발생 원인을 한정된 자원에서 찾아왔죠. 어, 하지만 원시시대의 전쟁이라면 좀 다른 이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자는 뉴기니 섬에서 마링족의 예를 이쪽에 들고 있는데요. 이들은 이 돼지를 키웁니다. 잔뜩 키워가지고 카이코라는 축제를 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카이코라는 축제를 열게 되면은 이때 그 잔뜩 키웠던 돼지들을 모두 잡습니다. 잡아서 돼지고기를 폭식을 하고 그리고 동맹 부족에 나눠주기도 하고 이렇게 전달을 한, 한, 한 다음에 축제가 끝나면은 전쟁을 일으킵니다. 근데 이게 우리 관점에는 진짜 미쳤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근데 저자의 말로는 이 또한 생태학적인 이유 때문에 이렇게 할 수밖에 없다고 설명을 할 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육십삼 년도에 그 챔바가족이라는 그 족이 돼지 도살 축제를 열었어요. 이렇게 똑같은. 근데 이때 보면은 주민이 이백 명이고 돼지는 백육십구 마리였다고 합니다. 근데 보고서에 따르면은 이 당시에 밀림지대에 손상을 시키지 않고 돼지를 기를 수 있는 그 한정은 어디 팔십사, 돼지가 팔십사 마리까지 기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정의 두 배를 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즉 이대로 가다가는 인구 증가와 이게 밀림 생태 파괴를 겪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저자는 이 전쟁은 이 변덕스러운 일 때, 변덕스러운 행위도 아니고 무슨 이쪽에 악해서 본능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원시 부족들이 그 살고 있는 지역에서 생태에 맞게 그 생태학적 균형을 맞추는 인구수를 조절을 하기 위해서 전쟁이 일어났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한정된 자원을 획득하거나 생태계의 균형을 위해 전쟁이 발생한다는 것인데요. 어, 결국 전쟁은 약육강식이라는 이런 자연의 상극성이 인간 역사로 전이된 게 아닌가 합니다.
네, 맞습니다. 우주 일 년 중에 인류가 살아온 그 선천, 선천의 봄과 여름은 상극의 질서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 상극이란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서로 대립한다, 서로 극한다, 서로 제어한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극의, 자연의 상극 질서라는 거는 이 선악을 가르는 그리고 그런 가치 판단의 개념이 아닙니다. 이게, 이게 가을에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봄철에 씨앗이 땅을 뚫고 나와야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풀들은 그 여름에 무진 그 풍파를 맞아야만이 가을에 열매를 맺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선천 봄, 여름에는 만물이 이 상극 질서를 통해서 성장을 해가지고 가을을 준비를 하는 겁니다. 근데 이 상극 질서의 극단에 일어나는 것이 바로 뭐냐면은 이 전쟁입니다. 서로 살아남기 위해서 한정된 자원을 두고 싸워야 되는 거예요, 결국에는. 그래서 원시 부족들은 이 전쟁을 통해 부족한 자원의 이 균형을 맞추고 그리고 생태 환경을 유지를 하기 위해서는 이 선천의 상극 역사의 이 극치를 이 극명하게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간사에서 선천천지의 상극 질서가 드러난 대표적인 사례 중에 하나가 어, 여성 차별인데요. 그런데 저자는 여성 차별도 전쟁 때문에 시작됐다고 하죠.
네, 저자는 성 자체만으로 보면은 남자가 여성을 차별할 이유가 전혀 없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성이 아이를 낳았기 때문에 여성이 많으면은 인구 증가에도 훨씬 유리하고요. 그리고 또 그 남자가 힘이 세다고는 하지만은 남자가 할 수 있는 대부분의 일을 여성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런 성 자체만 보면은 여자를 차별할 이유가 없는데, 근데 지금의 역사는 여자를 차별하고 남자를 우선시한 이유는 딱 하나라고 얘기를 합니다. 바로 전쟁입니다. 전쟁을 하려면은 일반적으로 여자보다 남자가 키가 더 크고 무겁고 체중도 많이 나가고 근육이 많기 때문에 그 칼과 창이랑 도끼 이런 걸로 싸우던 시대에서는 남자가 여자보다 훨씬 유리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전쟁 때문에 그 원시 사회에서는 군인이 될 수 있는 그런 남성의 수를 극대화하는 것이 훨씬 유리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원시 부족 같은 데 보면은 인구 제한을 위해서 그 여자아이를 살해하는 그런 관습이 아직도 많이 남아있다고 합니다.
어, 인류 문화사를 얘기할 때면 여성이 남성을 지배하는 가모장제에서 지금의 가부장제로 어, 변천해 왔다는 게 일반적이죠. 그런데 저자는 이와 다른 견해를 보이고 있는데요. 무슨 내용인가요?
저자는 한마디로 가모쟁, 가모장제에 대한 증거는 하나도 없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단지 우리가 가모장제가 있었다고 생각하는 증거들은 뭐냐면은 모계성을 따랐다는 거를 그 증거가 있을 뿐이지 가모장제라는 증거는 아니라는 겁니다. 모계성이라는 건 뭐냐면은 한마디로 여자의, 여자의 성씨를 따랐다는 겁니다. 그 한문에서만 봐도 보면은 한문의 성씨할 때 그 성자가 여자 할 때 여자랑 날생자를 이렇게 붙여놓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아, 고대에서는 여자의 성을 따랐구나 이렇게 추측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저자의 말은 이 모계성을 따랐던 사회는 인류에서 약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어머니의 성씨를 따랐다고 해도 그 여자가 상대적으로 지위가 높았지만은 그 가모장제는 아니라는 겁니다. 여자 성씨를 따라도 그 집안의 우두머리는 그 여자 집안의 남자들이라는 겁니다. 가령 그 아내의 형제들이 거기에 그 집단의 우두머리가 되는 거지 여자가 일종의 가장이 되는 그런 시스템은 아니었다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가모장제가 아니라도 모계성을 따른다면 여성의 권위가 높았을 텐데 왜 여성은 남성에 비해 권위를 온전히 누릴 수 없었던 걸까요?
네, 이는 역시 단 한 가지, 그냥 전쟁 때문이었습니다. 전쟁. 네. 상제님께서는 지금까지 선천시대의 역사를 어금존향의 시대라고 말을 하셨습니다. 어금존향이라는 것은 음을 누르고 양을 받든다는 뜻입니다. 우주 천지의 질서 자체가 남자는 받들고 여가, 여자는 억압하게 그렇게 되어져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 그래서 지금 우리는 우주로 가을로 가는 여정 속에서 상극과 그리고 어금존향이라는 바다 속에서 전쟁과 남녀 불평등이라는 파도를, 거친 파도를 맞으면서 헤엄쳐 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역사의 거친 장면들이 이 책에서 아주 여과 없이 나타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극은 어금, 상극과 어금존향의 바다에서 그 전쟁의 불평등이라는 이 파도를 거친 후에 인류가 다다르게 될, 다다르게 될 목적지는 바로 어느 세상일까요? 상제님께서는 정음정양으로 공곤을 짓게 하리니 이 뒤로는 예법을 다시 꾸며서 여자의 말을 듣지 않고서는 남자의 권리를 누리기 힘들이라 이렇게도 얘기를 하셨고, 또한 남녀 동권의 시대가 되리라, 앞 세상에는 남녀 모두가 대장부, 대장분이라 이렇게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선천의 상극 질서를 상생의 질서로 바로잡아 남녀가 동등한 권리를 이렇게 행사하며 화합하는 시대가 이게 선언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두 이런 후천의 상생의 세상을 향해서 지금 마지막 항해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정의훈 포원님 모시고 문화의 수수께끼에 대해 말씀 나눴는데요. 상극질서로 변화해가는 자연환경에 적응하는 과정에서 현 인류 문화가 탄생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다음 시간엔 종교 문화에서 메시아 사상이 형성된 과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포원님 말씀 감사합니다.
네.